럭비 출신 방송인 전 연인 폭행 혐의로 실형 선고. 유명인의 두 얼굴, 우리가 마주한 진실. 믿었던 사람의 배신, 피해자는 말이 없었다. 폭력의 끝엔 사랑도 명예도 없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뉴스를 접할 때면 마음이 덜컥 내려앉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알고 있던 유명인의 충격적인 사건이 보도될 때 그 당혹감과 실망은 말로 다하기 어렵지요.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한때 럭비 국가대표이자 방송인으로 활동하던 인물의 슬프고도 분노 어린 추락 이야기입니다. 사건 개요. 스포츠 스타의 몰락. 한때 건강하고 밝은 이미지를 가진 스포츠인으로 많은 대중들의 사랑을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전 연인을 상대로 한 충격적인 범죄로 인해 그의 모든 이미지와 명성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이 인물은 전 여자친구를 강제로 추행하고 그 과정에서 폭행을 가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고 최근 항소심에서도 실형이 확정되며 구속 수감되었습니다. 법원은 피해자의 정신적 육체적 피해가 심각하고 가해자가 충분한 반성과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무너진 신뢰, 되돌릴 수 없는 상처. 많은 이들이 그를 믿고 응원했지만 그가 선택한 폭력은 한 사람의 인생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히 유명인이라는 타이틀이 아니라 연인 간의 신뢰가 얼마나 쉽게 깨질 수 있는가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 사건은 연인 사이의 폭력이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착각, 사랑이라는 말로 포장된 관계 안에서 한 사람이 감당해야 했던 공포와 고통은 얼마나 클까요? 우리는 그 어떤 관계에서도 존중과 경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무리 오래 알고 지낸 사이더라도 그 관계가 힘과 권력을 바탕으로 이루어진다면 그건 더 이상 사랑이 아닙니다. 신령님께서 전하는 말씀. 신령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실은 항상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릅니다. 사람을 판단할 땐 그가 가진 마음의 빛을 먼저 보아야 한다. 겉모습이 화려하다고 그 사람의 마음까지 빛나는 건 아닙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는 눈을 가지길 바랍니다. 또한 폭력 앞에 목소리를 내지 못했던 모든 피해자분들께 신령님의 따뜻한 위로가 닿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이에게 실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실망 속에서도 다시 용기를 내어 더 좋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키워야 할 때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마음이 언제나 안전하고 평안하길 기원합니다.